한반도의 운명은 우리가 쥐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 땅에서 전쟁을 일으킬 수는 없습니다. 함께 평화를 지향하면서 독립선열들의 고귀한 뜻 되새깁니다. 함께 평화를 지향합니다. 고맙습니다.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반역의 세월이여, 아, 동복의 세월이여, 잠들지 않는 남도 한라산이여.
이제 국가는 칠십 주년이 되면서 이때 사삼을 해결 안 하면 앞으로 사삼을 해결하려고 해도 당시에는 유족분들이 다 돌아가시고 이 세상에 안 계십니다. 칠십 년의 한을 가슴에 묻고 저 세상으로 다 가십니다. 어떻게 이걸 우리가 지켜봅니까? 절대 안 됩니다. 사삼 학살 책임 인정! 미국은 사과하라! 칠십 년을 사과왔다! 사삼 특별법 개정하라!
사삼 특별법 제정되고 저희들 불법 감금됐던 육대영으로 왔던 삼천여 명이 완전한 명예회복을 꼭 이래돼야만이 사삼 완전 해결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저희들 사삼 완전 해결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결국은 동북아 역사재단이 어, 중국 동북공정의 영도소조, 어, 일제 조선총독부 산하기관에 대해서 중화 패권 선언과 일본 구국파의 선전을 앞장서서 싣고 다니면서 보급하고 주장하고 옹호하는 그런 반민족적 반역행위를 하고 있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기관만 해체할 것이 아니고 그 기관을 책임지면서 국가 반역에 앞장섰던 책임자 처벌해야 됩니다. 쏟아부은 국민의 혈세 환수해야 됩니다.
중국과 일본의 역사 왜곡, 식민사관을 더욱 고집하여 역사와 세금을 좀먹는 동북아 역사재단의 학자들, 전 더 이상 믿지 못하겠습니다. 국가의 조상마저도 부정하는 그들이 과연 역사를 공부하고 전공하는 사람입니까? 동북아 역사재단이 해체될 것을 적극 동의하며 우리, 우리가 역사를 좀 더 바르게 배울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식민사학의 거두인 이병도 학자가 죽기 전에 국조 단군이 실존하였으며 자신이 고대사를 왜곡하였다고 양심 고백을 하여 제대로 된 역사를 가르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제자들은 늙어서 노망이 들어 헛소리를 한다고 부-, 부정하였고 식민사학을 그대로 받아들여 왔습니다.
우리의 가짜 역사를 전 세계에 알리고 있는 이 동북아 역사재단을 해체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학교 역사 선생님들과 그 학생들이 왜곡된 역사가 아닌 제대로 된 역사, 진실, 진실된 역사를 배우는 날이 꼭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일혁명 구십구 주년 맞이해서 정말 뜻깊은 하루를 오늘 보냈습니다. 오늘 가슴속에 품은 이 마음을 가지고 내년이 되는 백 주년까지 어, 올 한 해 동안 더 열심히 국가를 위해서 그리고 저 자신을 위하고 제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노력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람이 하늘이다 영화 보러 왔습니다. 북한은 저희가 접촉하거나 가볼 수가 없는 데기 때문에 어, 정말 어, 관심이 많았고 어, 먼 곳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정말 제 옆에서 늘 어, 같이 생활하고 있는 에, 그런 같은 동네 사람 같았다. 그래서 북한에 대한 그 이해가 오늘 굉장히 그 가슴 속에 울려 퍼졌어요. 너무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들은 북이 감옥, 지옥, 아무 데서나 총살하는 것 이렇게 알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속 박근혜 석방하라고 그러고 무죄하라고 그러고 외치고 다니죠. 북맹이라고 해서 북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그것이 누가 사실은 친미, 친일 이런 정권들이나 그런 세력들이 계속 국민한테 주입시켜 왔던 거잖아요. 국민들한테 하루빨리 저변 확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 사는 곳은 크게 다르지 않다. 근데 우리는 다른 줄 알고 살았었는데 이런 영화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고 하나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것을 혼자만이 아니라 또 몇 사람이 아니라 모두가 봤으면 우리의 남남 갈등을 뛰어넘어서 남북이 또 세계가 손쉽게 평화롭게 하나가 될 수 있는 길이 당겨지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거의 사명으로 느끼게까지 됐습니다.
사람이 하늘이다.
저희가 촛불 시민 혁명 이후에 처음 맞는 삼일혁명 기념일에 내년 백 주년을 앞두고 저희는 올해부터 새로운 세상을 준비하자는 의미에서 삼일민회 특별주간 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행사를 갖고 있습니다. 촛불 시민, 시민이 주인이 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전국 앞으로 이백칠십팔 개 시군구에 다 민회를 설치해서 직접 민주주의를 실현할 그런 꿈을 갖고 있습니다. 그 길에 오늘 어, 천인 원탁회의가 어, 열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 행사로 너무 뜻깊은 행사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어, 자리를 꽉 채워주시고 어, 열띤 그 논의와 어, 이런 제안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어, 기쁩니다. 오늘 회의가 아무쪼록 어, 국민주도 어, 개헌행동으로 어, 아주 좋은 제안으로 어, 나라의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게 되기를 어, 바랍니다.
유월 개헌으로 내 삶을 바꾸자! 우리가 나서면 내 삶이 바뀌고 나라가 바뀐다! 나라가 바뀐다! 감사합니다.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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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일도세운 우리나라 친일적배 청산오고 민중세상 사랑 기호구나.
끝까지 뛰어서 하늘을 올리세요.
정말 그게 정말다. 철갑을 입고 철갑을 쓰고 철갑 아래와 살을 비 땅을 보고 목을 따라놓고 땅에 수살 맞고 예광을 건다.
첫 번째 소지하신 사람들 감사 성령으로.
어, 지금부터 삼일혁명 백 년 다시 일어서는 대한국민 삼일민회 폐회식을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힘찬 함성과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와! 정말 고맙습니다. 이번 삼일민회 조직위원회에서 준비한 삼일혁명 백 년 대회는 준비 과정에서부터 진행 전 과정에 정말 많은 분들의 땀과 정성이 모아져서 이뤄낸 소중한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민들은 이번 삼일혁명 백 년 대회를 성과적으로 마무리하게 된 것은 기적 같은 풀뿌리 시민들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행사가 과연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었는가, 기적 같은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가슴 벅찬 삼일혁명 백 년 대회 삼일민회의 성공적 개최를, 개최를 우리 모두 축하합시다. 네. 우리 모두 승리의 함성과 박수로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합시다. 지금 이 자리를 빌어 모든 행사를 마무리하는 이 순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문명의 위기를 겪고 있는 전 세계에게 큰 귀감이 될 것으로 판단합니다. 대한민국이 진정으로 국민이 주인인 나라, 시민이 주인인 나라, 주권자가 주인인 나라가 되도록
내년에야말로 진정한 나라다운 나라를 만드는 국민들의 마음을 다 모을 수 있는 그러한 행사가 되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삼일혁명 백 년 만세!
한반도 자주평화 만세! 삼일민회 조직위원회 만세! 네, 이것으로서 삼일혁명 백 주년 다시 일어서는 대한국민 삼일민회 폐회를 힘찬 함성과 박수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이결의 살 길은
이결의 살 길은 자주 자주여.